가장 먼저 만난 책은 교회론에 관한 책이었습니다. 움켜쥔 힘을 풀어라 라는 제목의 책인데요. 이 책은 교회의 권력 구조에 관한 도전을 담고 있습니다. 흔히 교회 하면 떠오르는 구조가 있습니다. 담임 목사를 정점으로 하고 그 아래 장로들, 안수집사로 이어지는 피라미드 형태가 그것이죠. 물론 교회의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된 것에는 역사적인 연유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연유라는 것은 이제 거의 해소가 되었고, 이제는 꼭 그런 식의 권위적 구조가 없어도 교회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데 큰 지장이 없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그런 구조가 효율성보다는 오히려 비효율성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했고요. 이 책은 교회의 구조 자체를 분산형으로 바꾸자는 제안을 담고 있습니다. 전반부에는 왜 이런 분산형 구조가 필요한지, 그것이 갖는 장점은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내용이 나오고, 후반부에서는 어떻게 하면 그런 새로운 형태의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구체적인 요령과 지침들이 따라 나옵니다. 꽤 잘 정리되어 있어서요. 교회 구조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독자라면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이 책은 교보문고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